신더가드가 폼이 있나?
오늘 양팀 경기 이천육 년 한국 프로야구 엠브이피 또 신인왕까지 걸머지었던 류현진 선수가 마운드에 오릅니다.
신더가드를 몰라가지고.
신인 선수 최초 트리플 크라운을 시작으로 한국 최고의 좌완 투수로 성장한 류현진 선수.
아, 아 오늘 허리 너무 아프다.
빠른 볼과 체인지업을 주무기로 타자를 압도하는 투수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아웃입니다. 아웃.
아, 또 디키네. 전판도 디키 아니었나, 나?
아, 정말 대단합니다. 나이스 캐치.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일단 선취점 무조건 뽑고 가자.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일 루 아웃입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투수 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어, 다행이다. 볼이었어. 제거 삥 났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어, 정말 대단합니다. 나이스 캐치. 수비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좋아, 이거 삼 루까지 가야 된다. 노마이어 너라면 할 수 없, 없어요.
삼 길게.
되지. 너무 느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아, 강친도 아닌데 맞추지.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아, 심치 좋았는데.
수비수가 미끄러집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왜 일부러 턴해서 삼 루 갈 때 스피드 빠르려고. 더 빠른 것까지는 모르겠고요.
한참 빠진 공에 헛스윙을 합니다.
삼 루 가다가 복귀할 때 빠르니까 땀 안 흘리고.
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아씨, 못 잡네. 정확히 실험을 안 해봐서 삼 루까지 턴하는 게 빠른지 안 하는 게 빠른지는 모르겠어, 나도. 그래서 삼 루가 아니다 싶을 때 바로 뭐야 백할 수 있어요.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아, 안 좋다.
뛰어올랐습니다. 잡아냅니다. 좋은 수비.
에이, 홈 줄 거 알면서 이 삼, 저 홈에, 홈에 던졌네. 위로 던질 거.
배트를 비껴나갑니다. 스윙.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우익수가 안전하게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처리합니다.
아, 망했다 이거.
이 루 아웃입니다. 살짝 빠졌나요? 볼입니다. 살짝 빠졌나요? 볼입니다.
아, 이런 거에 맞았어야 되는데.
잘 맞췄습니다. 높게 떠갑니다.
아, 이거 큰데?
이 타구는 홈런성 타구인데요. 담장을 넘깁니다.
디키도 못 내렸는데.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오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났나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몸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타자 투수의 공을 가볍게 걷어냅니다.
저런 볼을 커트해낼 수 있다는 건 타자의 집중력이 좋다는 겁니다. 좋은 타구를 기대해봐도 되겠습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티키 빠지나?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옵니다.
아헤이.
아웃입니다. 아웃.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clears throat> 추천 감사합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공 반개차로 볼입니다. 잘 맞췄습니다. 깊은 플라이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지. 하나 걸렸다.
이 타구는 뒤로 야수가 따라갑니다만 살짝 담장을 넘어갑니다. 배트가 조금 늦었군요.
아하.
스윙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잘 참았죠. 볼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투수의 공을 가볍게 걷어냅니다.
불리한 카운트에서는 스트라이크 존을 넓힐 필요가 있죠.
됐어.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그래도 일 점 추가했으니까. 내가 실점만 안 한다면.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장가 가야죠. 짝을 못 만났어요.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아, 이런 게 좀 안타 돼야 되는데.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어, 이거 큰데? 넘어가나, 제발. 아, 야, 진짜 요만큼.
길게
아, 진짜 한 끗이다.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밀어! 그렇지. 홈까지, 홈까지. 이거 들어와야 돼!
홈에서 아, 세이프!
그렇지. 아, 이루 갈걸. 홈에 던졌네. 아, 뭐하냐.
캐쳐 잡았습니다. 세이프! 세이프네요. 세이프!
한 방, 한 방. 아, 씨. 일단 동점.
아웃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잡았습니다. 수비수가 동물적인 감각으로 점프를 해서 잡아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씨, 버리잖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 볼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다시 한번 끝쪽. 아, 이제 일 점 이상 누가 먼저 내리냐. 아, 이런 거 위험해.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처리합니다.
오, 야, 공 빠져야 된다.
살짝 빠졌나요? 볼입니다. 지금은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볼이군요. 오, 이걸 잡는군요. 좋은 수비입니다. 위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났나요?
아, 너무 멍 때리는데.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아, 미치겠다, 이거.
수싸움에 당했나요?
야, 이거 뭐,
스트라이크인데요.
누가 임창민 먼저 내려가는 싸움인 것 같은데, 거의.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공 반개차로 볼입니다.
아, 좆됐다. 내가 먼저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이 루로 길게
투런 맞으면 진짜 끝나는데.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잘 참았죠. 볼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오, 대단한 수비를 보여주는군요.
페북은 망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다시. 어, 뭐야?
이 루 긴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어, 다행이다. 야, 이거 고나간 건 아닙니다. 잡을 줄 알았는데? 슬라이딩하면 이루 줄까봐 뛰어서 잡았는데 못 잡네. 아, 이거 또 교체 또 해야 돼.
삼 길게
못 막아, 이거, 김낙기. 공오팔이긴 한데, 지금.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공육구, 공육?
오늘 경기 감독이 끝내려나 본데요. 구대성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대성불패, 일본 킬러 구대성 선수. 언제나 여유만만한 태도로 타자를 압도하는 피칭을 보여주는 투수입니다.
최대 위기다, 지금.
마운드에서 보여주는 자신감은 구대성 선수.
제발! 이렇게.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아, 날씨 또 바뀌었어. 이러면 안 되는데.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타자가 공을 허칩니다. 스트라이크.
일단 바람이 좋으니까 한 방만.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아, 이게 어떻게 심광호. 야, 이거 씨, 공격 버리는 거냐, 거의? 야, 이거 <laughs> 파워존 실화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씨, 아깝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났나요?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아, 끝쪽 노렸는데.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지금은 어차피 일 점 먹히면은 진다 생각해야 돼. <clears throat> 투수를 바꾸자.
뛰어 올랐습니다. 잡아냅니다. 좋은 수비. 지금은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볼이군요. 공 반개차로 볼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아, 바꾸자. 불안해. 후회할 것 같아. 구공 한용도. 일단 구공이 그래도 덱보가 좋기 때문에.
수비수가 안전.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아, 먹혔어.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배트가 너무 늦었군요. 스윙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 볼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아, 아쉽군요. 볼입니다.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공 반개차로 볼입니다.
아, 씨. 그쪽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오, 오, 뭐해요? 뭐해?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수비 이따위로 할 거야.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
정신 차려라.
스윙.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슬라이딩 캐치 잡아냈습니다.
오케이, 잡았다.
좋은 수비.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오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배트를 넘겨나갑니다.
아, 뭐야.
스윙.
씨, 볼이었네. 꿈치에 완전 크게 휘둘렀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아! 야, 이걸 놓치냐? 좋아, 꿈치. 아, 지금 첫 타자도 꿈치로 안타 쳤으면 좋았을 텐데.
슬라이딩 캐치 잡아냈습니다.
내 꿈치는 잘 터지고 있는데.
좋은 수비.
아, 아유, 미치겠다.
조금 늦었군요.
야, 급해, 급해.
스윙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너무 급해.
볼.
주자 뜁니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그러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오, 아대! 아대! Yes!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야, 아대가 살렸다. 수고하셨습니다. 맞는 순간 직감을 해버렸어.